자, 그 다음에 8번 같이 3개를 섞는 건 웬만하면 사실은 8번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건데도 원래 웬만하면은 뭐가 낫냐? 7번, 여기 8번 볼게요. 그냥 식 세우는 게 빨라요. 자, 보세요. 설탕물이 있어요. 그 뭔지 모르지만 물을 더 넣었대. 이렇게 만들었대. 그러니까 요게 6% 설탕물 A죠. 6%야. 그럼 0.06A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5%니까 B가 있고 15%입니다. 그러니까 0.15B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거기다 또 물을 섞었대요. 물 뭔지 몰라. C를 섞었대. 그래서 더 섞어서 8%의 설탕물을 만들었대. 그러니까 600이죠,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더하면 600이 나왔죠. 그 다음에 뭐죠? 여기서 8%가 됐으니까 48. 여기는 0이 되겠죠. 식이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죠? 이 6% 설탕물과 더 넣은 물의 양이 3대 1이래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즉 A 대 C가 3대 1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3C는 A니까 여기다 이제 3C를 넣어줘요. 그렇겠죠? 3C 넣어주니까 0.18C 더하기 0.15B는 48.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더하면 되겠죠? 4C 더하기 B는 600이야. 요거 빨리 풀면 돼요, 그냥. 4C 더하기 B는 600이다. 그래서 곱한 다음에 빼면 돼요. 15 곱하고 빼면 됩니다. 뭐 그러니까 엄청 오래 걸리지 않아, 이거는. 해보면 돼요. 근데 얘를 가중평균으로 풀려고 자꾸 하면은 뭔가 막 꼬여. 꼬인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생각해 볼게요. 자, 얘는 뭘 못 푼다 그랬죠? 3중가중 안 된다 그랬죠? 그럼 6하고 자, 15%를 섞어요. 일단 섞었다고 해봅시다. 그럼 얼마가 되겠죠? X가 나올 거예요. 자, 거기다가 0%를 섞습니다. 그죠? 그랬더니 몇 퍼센트가 나온 거야? 8%가 나왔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은 이걸 이쪽에 써줘야겠죠? 왜냐면 이쪽이 더 높을 테니까 6하고 15를 섞습니다. 여기 섞은 물이 있겠죠? 여기 좀 넓게 써야겠구나. 자, 6하고 15를 섞습니다. 거기다 물을 0% 섞죠. 8%가 나와요. 그럼 얘 무조건 몇 퍼센트가 나와야 돼? 8보다 커야 됩니다. 그렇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이렇게 수를 섞잖아요. 이렇게 둘 섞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섞는 거잖아요. 근데 첫 번째 뭐부터 있어? 6하고 더 넣은 물이 양이 있죠. 그러니까 얘부터 먼저 섞어야 돼. 얘를 섞고 15% 섞으면 뭐가 나오는 거죠? 8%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순서를 바꿔야 돼. 뭐냐? 이제 이렇게 섞습니다. 섞어요. 그 다음에 요걸 섞은 게 몇 퍼센트다? 8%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럼 얘가 몇이냐면 여기가 얘가 3이죠. 얘가 3. 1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거꾸로 들어가요. 3대 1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6을 4분의 3만큼 이쪽으로 오는 거죠. 그쵸? 자, 그러니까 6 곱하기 4분의 3이니까 4.5죠. 그러니까 5%예요. 뭐가? 이 둘을 섞은 물이. 그죠? 거기다가 15% 섞으니까 뭐다? 이게 바로 8%가 됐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러면 여기가 4.5니까 두 개 4.5 여기다 써볼게요. 여기까지 3.5, 여기까지가 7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1대 2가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가 600이잖아요. 지금 600. 그죠? 600을 거꾸로 이렇게 2대 1로 들어가니까 이쪽이 얼마? 400. 이쪽이 200. 이렇게 나왔죠? 400을 몇 대 몇으로? 3대 1로 나눠가는 거죠? 그렇겠죠? 아, 여기 1, 여기 이제 이쪽이 3이고 이쪽이 1이라고 했잖아요. 이쪽이 100, 이쪽이 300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300, 100이다 이렇게 나온 거죠. 1대 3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섞는 걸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거꾸로 가야 돼. 이 가중평균법 3중가중을 쓸 때는 뒤에서부터 가줘야 돼요. 뒤에서부터 차례대로 가줘야 그 숫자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